그렇다면 요 차이가 1억 4천에서 1억 5천 정도 분양가가 이렇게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저께 마륵공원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위파크 더 센트럴이 분양을 시작을 했습니다. 청약홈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요, 모집 공고가 올라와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고 싶으신 분들은 모집 공고 다운 받으셔서 살펴보시면 되고요. 중앙공원 2지구죠. 중앙공원 2지구. 중앙공원은 1지구와 2지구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파크 더 센트럴이 분양을 시작을 했다. 밑에 보니까 제가 분양가 이게 맞나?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제가 이렇게 적은 것에 대한 의미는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비싸다, 좀 비싸다, 이런 느낌입니다. 어떤 분들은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장이 좋을 때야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1000, 2000, 3000이 시장 수요층들한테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좀 적어 놨습니다. 얼마나 비싼지 오늘 내용을 통해서 좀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마륵공원 있죠. 마륵공원 위파크, 그거하고 분양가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요것도 오늘 내용을 통해서 좀 살펴보시고, 그리고 또 오늘 내용에 제가 분양 모델하우스를 갔다 왔는데요. 그거와 관련된 사진들도 같이 몇 컷 같이 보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제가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며칠 있다 영상 올려드릴 건데, 그 이유는 청약홈의 모집 공고는 떴는데 모델하우스는 그런데 해당 사이트에는 아직 업로드가 안 됐어요. 그래서 동호수 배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자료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그런 게 자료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 한번 다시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분양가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준비한 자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하우스 가니까 모형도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가 주출입구가 이렇게 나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뭐 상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1층은 상가고 위에 2층은 뭐 커뮤니티로 이용을 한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이게 사이트가 오픈이 되게 되면 그때 한번 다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료 살펴보기 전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위에 이렇게 전화번호 띄워놨죠. 청약과 관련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파크 더 센트럴 분양 청약을 한번 신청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전화번호로 문자로 청약 신청 희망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와 관련된 청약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자료들도 저희가 좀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안내 메시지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준비한 자료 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볼 게 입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륵공원 위파크는 여기 있었죠. 여기. 그런데 지금 마륵공원 위파크 더 센트럴이 중앙공원 2지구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다들 아시죠? 광주 월드컵 경기장 바로 옆입니다. 그리고 지하철 2호선이 이렇게 공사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 서론부터 말씀드리면 공원, 민간공원이잖아요. 여기가 공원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공원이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쪽이. 그러면 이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더 좀 좋겠다. 그렇다고 위파크 더 센트럴에서 이용 못하는 건 아니죠. 여기 뭐 산책로 이렇게 만들어 갖고 진입하기 좋게 이렇게 좀 만들겠죠. 뭐 어쨌든 입지는 그냥 이렇게까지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위성 사진으로 이렇게 좀 보는데 여기가 위파크 더 센트럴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공원이 이쪽 이렇게 막 만들어지나 봐요. 이쪽에 이렇게 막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축구센터가 있고, 그리고 인도 골프장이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집 앞에 여기 롯데 아울렛이 있어서 쇼핑하기는 편하겠죠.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모형도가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문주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들어 놓으면 볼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위에서 이렇게 찍은 그 모형도인데요. 여기 보니까 마륵공원 위파크 더 센트럴이 이렇게 들어가고, 공원이 요렇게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이 좋겠죠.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여기 위파크 더 센트럴에서 이용하려면 산책로를 이렇게 타고 가서 이렇게 해서 공원을 이용을 하면 된다. <laughs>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뒤편에 이제 공원이 뭐 소풍마당, 재생의 숲, 숲속, 운동마당, 뭐 너름마당, 뭐 소망의 마당, 뭐 마당이 엄청 많아요. 많은데 어떻게 만들어질지 좀 완성이 돼야 좀 감이 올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는 어떤 공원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이렇습니다. 그리고 단지 안에 유아 놀이터, 그리고 잔디 마당, 쉼터, 뭐 잔디 마당, 뭐 이런 것들. 여기다 나중에 혹시 뭐 데크 깔고 뭐 이러진 않겠죠? 네, <laughs> 어쨌든 이렇고요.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 물놀이터인가요? 예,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런 내용들은 사이트가 열리면 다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안에는. 그리고 여기에 또 어린이 놀이터가 또 있네요. 네, 단지 조경 시설은 굉장히 동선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출입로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운데 통로로 보면은 여기 아파트 사이로 보면은 요렇게 요 끝까지네요. 요 뒤에까지 이렇게 아파트 마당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사진은 이렇게 좀 보시고요. 분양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
자, 분양가 보시면요. 여기가 84A 그리고 84B 104 타입 보니까 여기가 평형대가 33.6, 33.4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104는 41.2, 41평형이죠. 이렇게 돼 있고 층수는 제일 작은 게 2층, 그리고 여기 1층, 1층 적어놨는데 3, 4층은 뺐어요. 그리고 5층부터 9층, 10층부터 19층, 20층 이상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분양가 보니까 제일 싼 게 84A가 6억 4,200, 그리고 84B는 6억 2,900 요 정도 하고요. 20층 볼게요. 20층 6억 7,590, 그리고 6억 7,330, 그리고 41평은 8억 7,090만원 이렇습니다. 그리고 확장비가 2,400만원이고 2,900만원입니다. 그래서 합계 보니까 20층 84A 타입 20층 이상은 거의 7억 가까이 합니다. 10만원 뺀 7억이다. 6억 9,990만원입니다. 확장비 포함해서. 그리고 B타입은 6억 9,730, 그리고 104타입은 8억 9,990만원, 거의 9억입니다. 9억. 9억 7억이다. 9억 7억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평당가가 거의 한 2,000에서 2,100만원 정도, 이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참 좋겠죠. 이 정도까지만 돼도 저는 분양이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일단은 뭐 중도금 이자 후불제에다가 이제 옵션비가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요즘에 이거를 좀 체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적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잔금 치를 때 꽤 거슬리는 금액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금액들도 좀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체크를 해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7억, 여기 7억 정도 하고, 그리고 여기가 9억 정도 하는데, 옵션비가 84 타입 만약에 풀옵션으로 한다면은 2,500에서 3천만 원 정도가 좀 더 들어갈 것 같고요. 104 타입은 3,000에서 3,500 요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자가 뭐 금리에 따라서 덜 나오기도 하고 더 나오기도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정도 금액은 생각을 해 두셔야 될 것 같다. 얼마냐? 84 타입이 2,500에서 3,000 정도의 이자가 후불제로 붙을 것 같다. 그리고 104 타입이 3,300에서 3,700 정도의 여유 자금은 좀 준비를 하시고 내 집 마련하셔야겠죠. 그래서 옵션 이자 다 합쳐 보니까요, 전체 금액이, 그래서 분양가 확장비 옵션 이자 다 합쳐 보니까 전체 금액이 84 타입은 7억 4천에서 7억 6천 정도, 그래서 평당가로 보면 평당 2,200에서 2,260만원 정도, 요 정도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104 타입은 9억 4천에서 9억 7천, 41평형이, 예, 그래서 평당 2,280에서 2,350만원 정도, 요 정도 예상을 해 봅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좀 준비를 하시고 청약을 하셔야겠죠. 어쨌든 제 개인적으로는 분양가가 좀 무거운 편에 속한다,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지만은 여기가 이름이 위파크 더 센트럴이지 않습니까? 중앙공원 2지구인데, 그렇다면 마륵공원 위파크하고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좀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이렇습니다. 중앙공원 2지구, 2지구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마루공원입니다. 그런데 여기 분양가 확장비만 옵션하고 이자 빼고 그냥 분양가하고 확장비만 차이가 얼마가 나냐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7억 정도 하고 여기도 거의 7억, 그리고 여기도 한 9억 정도 하는데 마루공원 위파크가 얼마였냐, 분양가 확장비 해갖고 여기가 84A 타입이 5억 6천이고 그리고 84D 타입이 15층 이상이 5억 5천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평당가가 1700에서 1750만원 정도 요 정도 했는데 135 타입 51평형은 9억 4천에서 그래서 평당가가 1800 정도 했는데 그렇다면 요 차이가 1억 4천에서 1억 5천 정도 분양가가 이렇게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저께 마루공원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게 차이가 <laughs> 많이 나다 보니까. 그렇지만 이 금액에 다 팔릴지 안 팔릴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당연히 사업주 입장에서는 요거를 너무 싸게 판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인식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좀 돈 더 받을 수 있었는데 우리 너무 싸게 판 거 아니냐. 그래서 좀 미분양 나더라도 좀 이 금액에 견뎌서 가면 좀 사업성이 좋아지니까 이 정도의 분양가에 선정을 한 게 아니냐. 어떤 분들은 민간공원 특례사업 뭐 분양가 좀 뭐 싸게 나온다 이런 얘기들을 들었는데 이게 지금 생각보다 싼 금액은 아닌 거죠. 그렇지만 사업자 입장에서는 여기가 보상비가 좀 많이 들어갔거든요. 다른 공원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비싸게 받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수분양자 입장에서, 분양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도 비싼 건 맞죠. 요 금액에 비해서는. 어쨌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 제가 구체적인 또 자료가 나오면은 영상 한번 올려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청약 관심 있으신 분들 여기 핸드폰 번호 나가고 있죠. 여기다가 청약 신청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자료 유익하셨습니까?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